자, 이 단원 함수의 연속 풀이 시작하도록 할게요. 예제 일 번. 자, 함수 에프엑스가 주어졌고, 자, x equal 이에서 연속일 때, 자, 두 상수, 자, a 더하기 b, a, b에 대하여 합을 구해달라. a 더하기 b. 자, 먼저 함수값 b라고 줬고요. 그 함수값이 이에서의 극한값과 같다라고 등식을 잡을 수가 있고요. 자, 이로 가까이 갈 뿐이지 이가 아니므로 여기 들어가는 함수식은 이가 아닐 때 요 함수식을 넣어주면 되겠죠. 따라서 x 마이너스 이분의 x제곱 마이너스 x 더하기 a. 따라서 우변의 극한값이 자, b라는 값으로 수렴함으로 값을 가짐으로, 자, 극한 잠시 생각하면 분모의 극한값이 영으로 수렴하죠. 따라서 분자의 극한값도 영으로 수렴해야 된다. 자, 미정계수법에 의해서. 자, 따라서 분자의 엑스 이로의 극한값은 사 빼기 이, 즉 이 더하기 a가 되고 그 값이 영이어야 되거든. 따라서 a 값이 마이너스 이가 나오죠. 자, 따라서 분자의 a 자리에 마이너스 이를 넣으면 x에 대한 이 차식이 자, x 더하기 일, 자, x 빼기 이라고 인수분해 되고요. 자, 분자 분모 x 마이너스 이 약분시키고 x 더하기 일에 이에서의 극한값이 삼이 되죠. 따라서 b 값이 삼이 되더라. 따라서 마이너스 이 더하기 삼 하니까 자, 일이 정답이 되겠죠. 선택지 일 번 되겠습니다. 자, 다음 유제 일 번 함수 에프엑스, 자, x equal 일에서 자, 연속일 때 두 상수 에이비의 곱이 얼마냐라고 물어봤죠. 자, 위와 마찬가지 방법으로 일에서의 함수값이 b라고 했고요. 자, 그 값이 극한값과 같아야겠죠. 그래서 equal, 자, limit x가 일로 가까이 갈 때, 일로 가까이 갈 뿐이지 일이 아니므로, 자, 여기 선택되어 함수식이 자, 일이 아닐 때 요 함수식을 집어넣어주면 되겠죠. x 마이너스 일분의 자, 루트 x 더하기 a 빼기 삼. 자, b에 수렴한다. 극한값이 존재하므로, 그리고 분모의 극한값이 영이므로 미정계수법에 의해서 분자의 극한값도 어, 영이 되어야겠죠. 따라서 루트 일 더하기 a 빼기 삼이 equal 영이므로, 자, 루트 일 더하기 a가 자, 사, 마이너스 삼을 양시켜서 그냥 삼과 같다. 자, 이렇게 둘 수 있겠죠. 따라서 양변 제곱하니까 일 더하기 a가 구가 되어서, 자, 따라서 자, a 값은 팔이 됨을 알 수가 있죠. 잠시 지우고요. 자, a 자리에 여기에 팔을 집어넣고요. 자, 그리고 다시 한 번 더 쓸게요. 자, limit x가 일로 가까이 갈 때, 자, 요 부분 루트가 포함된 부분 켤레를 분자 분모에 곱해서 유리화를 시킬게요. 그러면 x 마이너스 일, 자, 분모가 자, 루트 x 더하기 팔의 켤레라는 건 이게 플러스 삼을 말하죠. 자, 그리고 분자가 어, x 더하기 팔에 빼기 구가 되므로 x 마이너스 일을 되겠죠.
자, 따라서 이렇게 약분시키고 나서 엑스 일로 가까이 보내니까 자, 분자는 일이고 분모가 루트 구, 즉 삼 더하기 삼에서 육분의 일. 자, b의 값이 육분의 일이고요. a 값이 팔이 되므로 자, 곱해주면 약분해서 삼분의 사가 정답이 되겠네. 선택지 사 번 되겠습니다. 다음 유제 이 번. 자, 함수 에프엑스 주어졌고, 자, x equal 일에서 연속 상수 a 값 구하라. 일에서의 함수값 우극한, 일에서의 함수값 우극한은 x가 일 이상일 때 하기 때문에 어, 그 값, 결과가 x자리 일 넣으니까 팔 되겠죠. 그리고 그 값이 좌극한과 같아야겠죠. 자, limit, 자, x가 일에서 왼쪽으로 간다. 일보다 작을 때 요 함수식이 자, 여기에 들어가겠죠. 삼 엑스 더하기 a. 자, 팔이란 값은 일에서 우극한과 함수값 공이 팔이죠. 따라서 이 등식을 잡고 나니까 자, 좌변이 자, 여기 x자리에 자, 일을 대입하니까 삼 더하기 a가 돼서 그 값이 팔과 같아야 되니까 따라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상수 a 값은 오가 되겠네. 따라서 이 번 정답 되겠습니다. 다음 예제 이 번. 자, 에프엑스가 주어졌고요. 자, 에프엑스 곱하기 에프 마이너스 엑스, 새롭게 꾸며져 있는 곱함수로 되어 있는 이 함수가 x equal 일에서 연속일 때 그때 어, 양수 에이비, 두 양수 에이비의 곱의 값을 물어봤죠. 자, 먼저 주어져 있는 자, 에프엑스 보니까 범위가 어, x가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고요. 자, 이 값은 x equal 플러스 마이너스 일일 때고요. 자, 이 값은 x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거나 x가 일보다 클 때겠죠. 자, 우리 풀이에서처럼 뭐 치환을 해서 뭐 어떻게 풀어도 되죠. 즉 여기에 있는 여기 에프 마이너스 엑스 때문에 자, 뭐 치환을 해서 풀 수도 있는데 저는 어 약간 좀, 좀 더 간결하게 풀어볼게요. 어, 자, 여기 x가 먼저 자, 일에서 왼쪽으로 가까이 가는 좌극한 먼저 한번 생각해 볼게요. 에프엑스. 자, 그리고 에프 마이너스 엑스 생각해 보고 그래서 에프엑스 곱하기 에프 마이너스 엑스의 극한값을 생각할게요. 자, 먼저 x가 일에서 왼쪽으로 가까이 가니까 자, x의 범위는 일보다 작다 되겠죠. 따라서 에프엑스의 일에서의 좌극한은 자, 함수를 x가 일보다 작을 때, 자, 요 부분, 자, 요 함수를 택해줘서 극한값을 취해줘야겠죠. 따라서 x자리에 일을 대입하니까 일의 제곱 더하기 일에서 에프엑스의 일에서의 좌극한 값이 이가 되겠죠. 자, 다음 에프 마이너스 엑스의 어, 일에서의 좌극한을 따져보면 자, x가, 자, x가 자, 일에서 왼쪽으로 가까이 가거든. 그럼 이제 마이너스 x는 어디로 갈 거냐가 될 거냐. 그럼 보세요. 여기 마이너스를 자, 묶어주고 빼놓고요. 여기에 자, 여기 이 일 마이너스를 여기 집어넣어 줄게요. 자, 그리고 전개하듯이 자, 요렇게 할게요. 자, 마이너스 일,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이 되고요. 여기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여기 플러스 될게요. 즉 마이너스 x가 마이너스 일의 오른쪽으로 접근한다라고 바라볼 수 있거든. 요 마이너스 x가 바로 f의 마이너스 x에 해당되거든. 그럼 요거를 이제 마지막으로 요거를 그냥 x라고 생각하면 에프엑스에서 우리가 함수를 고를 수가 있겠죠.
즉 x가 마이너스 일에서 큰 쪽에서 접근하니까 그 마이너스 x를 하나의 문자로 보고 마이너스 x를 그냥 x로 바라보면 마이너스 일보다 큰 범위, 큰 범위를 따져주면 되겠죠. 따라서 큰 범위, 자, 요 부분이죠. 따라서 함수를 저 x제곱 더하기 일을 취급하면 되겠다. 따라서 x제곱 더하기 일에서 어, x값 자리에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면 극한값이 되겠지. 똑같이 f-x도 일 제곱 마이너스 일의 제곱 더하기 일 해서 함수, 어, 극한값이 이가 되겠다. 따라서 우리가 생각하는 요 새로운 곱함수의 극한값은 이 곱하기 이에서 사가 되겠지. 즉 사가 일에서의 좌극한값이 되겠다. 이렇게 구할게요. 자, 다음 일에서 우극한 따져봅시다. 자, x가 자, 일에서 자, 오른쪽으로 접근하게 되면 자, 에프엑스의 극한값은 자, x가 일보다 크게 접근하니까 자, 요 범위니까 함수를 요 함수를 택해야겠죠. 따라서 이 함수의 x자리에 일 대입하니까 자, 일 더하기 b가 에프엑스의 일에서의 우극한값 될 거고요. 다음 이제 f-x 보니까 자, x가 일에서 오른쪽으로 접근하거든. 그럼 이제 마이너스 x는 어떻게 될 거냐라고 본다면 자, 마이너스 빼놓고요. 자, x 일 플러스를 쓸게요. 자, 그렇게 해서 전개하듯이 생각하면 어떻게 됩니까? 마이너스 x가 들어간다. 자, 마이너스 일에 마이너스 곱하기 플러스해서 마이너스, 즉 마이너스 x라는 어떤 독립 변수가 어떻게 마이너스 일에서 작은 쪽에서 접근한다. 그래갖고 우리가 위에 문제에서 에프엑스식을 이용하려고 하니까 그냥 마이너스 x를 하나의 문자 x라고 생각하면 그 x의 범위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은 범위의 함수를 택해주면 되거든. 따라서 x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다. 자, 여기 있죠. 따라서 요 함수 x 더하기 b를 택해주면 되겠다. 따라서 x 더하기 b에다가 자, x자리에 마이너스 일을 대입해주면 마이너스 일 더하기 b가 우극한 값이 되겠죠. 자, 따라서 곱한 두 함수는 여기 b 더하기 일하고요. 어, 여기 b 마이너스 일을 곱해서 우리가 극한값이 되니까 자, b제곱 마이너스 일이 일에서의 우극한값이 되겠죠. 됐죠? 자, 마지막으로 일에서의 함수값은 자, 에프 일 곱하기 에프 마이너스 일이므로 어, x가 일일 때 또는 x가 마이너스 일일 때 극한값은 모두 여기 a라고 했죠. 따라서 a 곱하기 a, a제곱이 함수값이 되겠다. 자, 따라서, 자, 따라서 좌극한값이 사가 되고요. 우극한값 b제곱 마이너스 일 되고요. 함수값 a제곱. 자, 모두 같아야만이 일에서 연속이 되겠죠. 따라서 a제곱 이꼴 사에서 a는 양수이므로 이가 되고요. 자, b제곱 마이너스 일이 사니까 자, b제곱이 오가 되고 b 양수이므로 b는 루트 오가 되어서 따라서 a 곱하기 b는 이 루트 오가 되겠죠. 따라서 선택지 오 번 되겠습니다.
다음 유제 삼 번. 자, 두 함수 fx, gx 주어졌고요. 자, fx 곱하기 gx 새로운 함수가 x equal 일에서 연속이 되도록 하는 상수 a 값을 물어봤죠. 자, 마찬가지 방법으로 자, 이렇게 생-, 어, 적어볼까요? 자, 잠시 위에다 적어볼게요. 자, x가 일에서 왼쪽으로 나갈 때 좌극한 따져봅시다. 그래서 이제 에프엑스를 먼저 따져보면, 자, 에프엑스 일에서의 좌극한 값은 자, 요 범위를 따져야 되니까 자, 요 함수에다가 일 대입하니까 삼이 되겠죠. 자, 그 다음 지엑스의 일에서의 좌극한 값은 자, 지엑스가 어차피 이 차 다항함수이므로 좌극한, 우극한 모두 연속이므로 함수값 모두 일 대입한 것 같죠. 따라서 자, 이 더하기 일 대입하니까 a가 되겠지. 그리고 x가 일에서 오른쪽으로 가까이 가도 여기 지엑스는 이 더하기 a가 될 거고요. 에프엑스가 어, 일보다 큰 범위니까 요 범위의 함수, 요 함수를 대상으로 x자리 일 대입하니까 어, 마이너스 이 곱하기 일 더하기 일이니까 마이너스 일이 되겠지. 자, 따라서 이제 드디어 에프엑스 곱하기 지엑스의 일에서의 좌극한 값은 세 배의 이 더하기 a가 되고요. 우극한 값은 마이너스 일 곱하기 이 더하기 자, a가 되겠죠. 됐지? 자, 그리고 함수값은 자, 에프일 곱하기 지일이 되니까 자, 에프일은 여기 일이 등호가 여기 아래식에 있기 때문에 일 대입하니까 마이너스 일 곱하기 지일은 똑같이 어, 이 더하기 a가 되겠지. 그러고 보니까 에프엑스, 지엑스 일에서의 우극한값하고 함수값이 같잖아. 자, 따라서 좌극한값 세 배의 이 더하기 a가 같다. 마이너스 이 더하기 a. 자, 이렇게만 해주면 되겠지. 자, 좌변이 일에서의 좌극한값. 자, 우변이 좌극한 및 함수값이 되겠지. 자, 그래서 우변을 좌변으로 이항시켜주면 이 더하기 a가 세 개에서 한 개를 더해주니까 네 배의 이 더하기 a가 영이 되고요. 자, 따라서 a 값은 마이너스 이가 됨을 알 수가 있죠. 따라서 선택지 사 번 정답 되겠습니다. 자, 다음 사 번 문제. 에프엑스 주어졌고요. 자, 연속성 밝혀줘야 할 함수 대상이 에프엑스 더하기 일의 전체 제곱이라는 새로운 함수. 자, x equal a에서 연속이 되도록 하는 자, 모든 실수 a 값의 합을 구해달랍니다. 주어진 함수는 이제 에프엑스 함수가 주어졌죠. x가 a보다 작을 때, x가 a 이상일 때 두 개의 일 차 함수로 쪼개져 있죠. 자, 그러면 자, 이 네모 박스 친 우리가 연속성 조사 대상이 되는 요 함수에 대해서 자, x가 자, a에서 어, 좌극한을 먼저 따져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에프엑스부터 따지면 자, 에프엑스는 좌극한이 자, a보다 작다 이 범위 내에서 이 함수를 대상으로 해서 x 자리에 a 대입하니까 이 에이 마이너스 삼이라는 수렴값을 갖죠. 자, 따라서 에프엑스에 자, 더하기 일의 이제 제곱을 바로 계산하면 자, 에프엑스 a에서 좌극한 값이 이 값이므로 자, 이 에이 마이너스 삼 더하기라니까 마이너스 이. 자, 이 값의 전체 제곱이 a에서의 좌극한 값이 되겠지. 됐지? 자, 그 다음 x가 a에서 오른쪽으로 접근할 때 우극한, 먼저 fx 값은 자, 요 범위에 들므로 요 함수 x자리에 a를 대입하니까 마이너스 a 더하기 이가 에프엑스의 a에서의 우극한 값 되니까, 그래서 fx 더하기 일의 전체 제곱의 극한값은 마이너스 a 더하기 이 더하기 일 더하기 삼의 제곱이 수렴값이 되겠지. 자, 그리고 함수값은, 함수값은 f의 어, a의 더하기 일의 전체 제곱이 되므로, 자, a가 등호가 아래식에 있으므로 마이너스 x 더하기 이에 a 대입하니까 마이너스 a 더하기 이 더하기 일이니까 더하기 삼의 자, 제곱이 되겠지. 즉, 우리가 대, 어, 대상으로 하는 이 함수의 우극한, a에서의 우극한 값하고 함수값이 같죠. 따라서 이 값이 좌극한 값과 같다라고 등식을 세우면, 자, 두 배의 a의 마이너스 이의 제곱 이꼴 마이너스 a 더하기 삼의 제곱과 같다 등식 세울 수가 있겠죠. 됐지? 자, 따라서, 따라서, 어, 우변을 좌변으로 이항시키면, 자, 여기가 빼기가 되고 이꼴 영이 되겠지. 자, 그리고, 어, 우리 그냥 합차를 씁시다. 그러면, 자, 이 부분 더하기 이 부분 하니까, 자, a 더하기 일 되고요. 자, 곱하기. 자, 이 부분 빼기 이 부분 하니까, 자, 삼 에이의 마이너스 오 이꼴 영 되겠죠. 자, 따라서 a 값은 마이너스 일 또는 삼분의 오. 자, 그렇지 않으면 이 부분을 모두 전개해서 근과 계수의 관계를 이용해서 합을 구해도 되고요. 따라서 마이너스 일 더하기 삼분의 오 하니까 삼분의 이가 합이 되겠지. 그치? 삼분의 이 되겠네. 선택지 이 번 정답 되겠습니다. 다음 예제 삼 번 봅시다. 에프엑스가 주어져 있고요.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 연속함수다 이거지. 자, 그때 닫힌 구간 마이너스 일, 이에서 함수 에프엑스의 최대값 large m, 최소값 small m이랄 때 네 배의 large m 더하기 small m의 값을 구하세요. 에이비는 상수이다 라고 되어 있네요. 자, 일단 연속 조건 하나밖에 없죠. 그쵸? 그리고 닫힌 구간에서 물어봤다. 이제 최대 최소 정리. 최대값, 최소값은 반드시 존재한다. 이렇게 이제 정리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자, 우리 그래프를 한번 그려야 되는데, 먼저 마이너스 일일 때 연속성 조사하고요. 자, 그리고 일일 때 우리가 연속성 보장받아야 되니까 조사하고 할까요? 자, 먼저 어, x equal 마이너스 일에서 연속이 되기 위해서 마이너스 일에 좌극하는 자, 요 함수를 택해서 마이너스 일 대입하니까 영이 되고요. 마이너스 일에서의 우극한과 함수값은 같게 요 함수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면 되죠. 자, 따라서 같다. 어, a 마이너스 일. 자, 따라서 자, a가 일이 됨을 확인할 수가 있겠죠.
됐지? A가 여기 일을 대입하면 되겠다. 자, 다음에 일에서의 연속성은 일보다 작을 때 어, 좌극한, 자, 일 대입하니까 이가 되고요. 그러면 함, 어, 우극한 및 함수값은 자, 요 식에다 일 대입하니까 일 더하기 b. 그치? 따라서 b 값은 자, 일이 되겠네. A도 B도 모두 자, 일 되겠죠. 됐지? 자, 그래서 이제 함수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y축, 자, 여기 x축, 여기 원점, 여기 마이너스 일, 여기 일 있겠지. 됐지? 자, 마이너스 일일 때, 자, 영을 지나면서 마이너스 일보다 작으면, 자, 요런 x 더하기 일 되고요. 마이너스 일 이상 일 미만일 때는 x제곱, x제곱 더하기 x잖아. 영일 때 영을 지날 것이고, 자, 이거를, 자, x, 자, 묶어내면 x 더하기 일 돼서 이 값 이꼴 영 하면 x절편이 영 또는 마이너스 일, 그 중점이 바로 어, 꼭지점의 x좌표 대칭축이 되죠. 따라서 마이너스 이분의 일, 여기 마이너스 이분의 일 대칭축이 되어서 아래로 볼록이 될 거야. 그치? 그래서 마이너스 일일 대 영이고 영일 대 영이면서 요런 모양이 될 건데 여기 어디 일까지 계속해서 가죠. 일까지 계속해서 가고 일일 때는 어, 이가 되겠네. 자, 그 다음에 일 이상일 때 연속이면서 x 더하기 일. 자, 기울기가 일이잖아. 그치? 자, 그래서 뭐 대충 뭐, 뭐 요렇게 그립시다. 자, 이렇게 그립시다. 자, 그러면, 자, 요게 이제 y equal, 자, 에프엑스가 되겠죠. x축, 자, y축. 자, 그때, 어, 범위가 마이너스 일에서 여기, 여기 마이너스 일이 여기 있죠. 마이너스 일부터 해서 여기 이까지, 자, 여기 이까지 해서 최대값은 이일 때 최대값을 가지겠죠. 따라서 최대값은 m은 자, 에프이가 되고요. 그때 함수식은 일 이상일 때 일 차식 x 더하기 일에다가 이를 대입하니까 삼이 될 거고요. 이 더하기 일. 최소값 small m은 바로 요 대칭축 꼭지점 여기서 최소값을 가지죠. 즉 어, f 아까 대칭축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었죠. 자, 영과 마이너스 일의 중점. 따라서 이 차식 가운데 마이너스 일 이상 일 미만, 즉 x제곱 더하기 x, 요 x에다가 뭐 마이너스 이분의 일을 대입하면 되므로 사분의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 하니까 마이너스, 그쵸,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 최소값이 되겠네요. 자, 따라서, 자, 따라서 네 배의 어, large M, 삼 빼기 사분의 일이죠. 자, 전개해 주니까 십이 빼기 일 해서 자, 십일이 정답이 되겠네요. 자, 다음 유제 오 번. 자, 방정식, 자, 삼 차 방정식이 주어졌죠. 삼 차 방정식, 자, 이 차 방정식 아닙니다. x 세제곱 더하기 이엑스 마이너스 팔 이퀄 제로. 삼 차 방정식이 오직 하나의 실근 알파를 갖는데요. 자, 그때 다음 열린 구간 중에서 자, 알파가 속한 구간, 근이 있는 구간을 골라달라 이 말이죠. 그럼 이제 이거 이렇게 되는 거죠. 주어진 방정식은 자, y equal, y equal, 자, 이렇게 할까요? 어, 자, y equal x 세제곱 더하기 이 엑스 마이너스 팔이라는 삼 차 함수와 우변 y equal 영이라는 즉 x축과의 교점이, 교점이 자, 요 삼 차 함수 그래프와 요 x축의 교점이 실근 알파인 지점이 되잖아. 그치? 자, 그리고 요 함수, 위에 있는 요 함수가 연속이거든. 그러니까 x축을 반드시 부딪히고 갈 건데 어디에 있을 거냐 이래갖고 사이값 정리에 의해서, 그러니까 x축이 여기 있고요. 자, 일 번부터 오 번 보기 보니까 여기 마이너스 이가 있고요. 자, 여기 왼쪽에다 좀 쓸까요? 어, 여기 마이너스 이가 있고요. 여기 마이너스 일 있고요. 여기 영이 있고요. 여기 일이 있고요. 자, 여기 이가 있고요. 여기 삼이 있죠. 자, 마이너스 이일 때 우리 F 함수값 한번 봅시다. 요 삼 차 함수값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대입하니까 마이너스 팔, 어, 마이너스 어, 사, 마이너스 팔이니까 어차피 음수가 되잖아. 그치? 마이너스 뭐 이십 음수고. 자, 마이너스 일 대입해 봅시다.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팔이니까 또 음수가 되겠죠. 자, 다음 영 대입하니까 또 음수. 그지? 그리고 일 대입하니까 삼 빼기 팔이니까 또 음수. 다음 이 대입하니까 팔 더하기 아, 사 빼기 팔이니까 드디어 양수 사가 되죠. 또 삼 대입하니까 이십칠 더하기 육 빼기 팔이니까 또 양수가 되겠지. 즉, 어때요? 자, 일과 이 사이에서 보니까 일일 때 함수값이 음수고요. 이일 때 함수값이 양수거든. 자, 그러면 우리가 어때요? 닫힌 구간 일, 이에서 당연히 연속이잖아. 전체, 실수 전체에서 연속인데, 이 삼 차 함수가. 그러면 닫힌 구간 일, 이에서 연속이고, 어때요? 일에서 함수값 음수고 이에서 함수값 양수니까 우리가 끊김없이 바로 가려면 x축을 지나지 아니할 수 없다. 최소한 하나는 부딪히고 가게 돼 있죠. 따라서 실근의 위치 알파는 열린 구간 일, 이에서 갖게 되더라. 자, 이 사이값 정리죠. 따라서 사 번 정답 되겠습니다.